안녕하세요, 은백라이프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국토종주에서 주로 사용하는 제 미니벨로에 대해서 좀 설명 및 리뷰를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주도 이 영상을 찍은 거 외에는 다 이 뒤에 보이는 이 미니벨로로 이제 국토종주를 했고요. 그래서 동해안, 부산종주, 그리고 기타 구간들 다 이 자전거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섬진강, 영산강도 이 자전거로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자전거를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모델은 티티카카에서 나온 플라이트 P9HD라는 모델이고요. 그래서 P9HD의 의미는 이제 9단 외장 기어를 가지고 있고, HD가 아마 이게 디스크 브레이크가 붙은 것들이 다 HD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sealed 베어링이 같이 들어가고요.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면서, 그래서 모델은 플라이트 P9HD 티티카카. 제가 이걸 구매를 해가지고 바로 국토종주를 시작했던 모델이고요. 그래서 구동계를 먼저 보시면, 구동계는 이제 소라 9단 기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기어는 그냥 단일 기어고요. 그 뒤에 sprocket이 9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티티카카 모델들이 알투스로 9단이 나오다가 올해 모델부터 아마 소라가 적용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타이어를 보시면 이게 지금 시커매졌는데, 원래 여기가 좀 노란색 <laughs> 부분이었는데, 그래서 켄다의 타이어고요. 타이어 규격은 제가 그런 것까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20인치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보시면, 브레이크는 제가 이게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페달은 이게 이렇게 접어지는, 이렇게 크랑크랑해서 눌러서 이렇게, 한 손으로 어렵네요. 크랑크랑해서 누른 다음에 이렇게 접는 모델입니다. 이게 폴딩을 할 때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 케이블들은 전부 내장 케이블은 아니고요. 대부분의 미니벨로처럼. 그리고 이게 2단 접이식이라서 이 프레임의 가운데 부분을 한번 접는 그런 구성이고요. 그리고 이제 핸들을 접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접는 부분은 다 이 세이프티 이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프레임 접는 부분도 보면 요걸로 이제 세이프티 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통 케이지는 플라스틱으로 그 바이키 가산점, 목동점이라고 하는 바이키 1620 매장에서 산 거고요. 이 스티커가 있어야 거기서 AS를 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바이키 매장과 연계는 안 돼 있나요? 그리고 제가 사실 좀 교체를 한 것은 이 핸들바, 이 2만원짜리 핸들바로 교체를 한 거고요. 에르고 그 제품은 상당히 10만원인가 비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유사하게 2만원대로 나와 있는 BLLU 이 회사의 제품입니다. 타이어를 좀 더 이제 앞 타이어가 깨끗하니까 보시면 이 켄다 타이어가, 그래서 이 플라이트 P9HD 같은 모델도 이 휠이 좀 약간 레이싱 모델로 가는 휠이 적용된, 가는 타이어가 적용된 모델들이 있고요. 그래서 저는 국토종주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이 두꺼운 타이어가 적용된 걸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프론트 백을 달 수 있는 이 커넥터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쿠팡, 알리 이런 데서 구입해서 직접 달은 거고요. 그러면 이 앞에 가방 장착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가방이 이 레이폴드사에서 나온 이 브롬튼용 프론트 가방인데요. 이게 상당히 용량도 꽤 되고 이 메인 수납 공간 앞에 그리고 또 포켓 앞에가 더 있어서 세 개로 나눠진 수납 공간, 그리고 양 옆에 이게 물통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그런 포켓들이 양옆에 하나씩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방수 케이스와 사실 어깨 끈까지 같이 이제 포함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을 장착하는 거는 여기에 이 어댑터 부분으로 해가지고 그냥 얘가 약간 선이 걸리는데 아까 그 본체 어댑터에 자전거 본체 어댑터에 이렇게 그냥 쓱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조향에 관계없이 간섭 없이 운행이 가능하고, 근데 너무 많은 무게를 이 앞가방에 넣으면 조금 앞으로 하체가 앞에가 무거워지는 그런 좀 무게 배분 이슈는 있고요. 그래서 뺄 때도 간단하게 뒤에서 레버를 당기면서 쑥 그냥 들어주면 가방이 쉽게 빠집니다. 저는 보통은 이제 종주를 다닐 때 이걸 그냥 꽂은 채로 편의점 같은 데 주차를 하고요. 숙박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쓱 빼가지고 이제 방에 들고 가서 여기 있는 짐들을 세면도구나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추가적으로 이 안장 가방 새들백을 달았는데요. 요거는 사실 큰 거를 달면, 그러니까 앞에 프론트 가방을 달 수 없는 자전거들은 제가 뒤에 이제 되게 상당히 10리터인가 20리터 큰 이제 새들백을 쓰는데, 요 티티카카 같은 경우는 앞에 프론트 백을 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새들백을 좀 작은 걸로 해서요. 이렇게 수첩이라든지 여기 물통을 넣을 수 있고, 안에는 핸드폰, 카메라, 충전기, 지갑 이런 것들을 좀 넣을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이제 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게 전체적인 제 국토종주 할 때의 이 구성이 되겠습니다. 새들백 작은 거, 프론트 가방 큰 거에 다 넣고, 이제 가능하면 이제 등에는 배낭 같은 건 안 하고 하려고 하고 있고, 이게 가을이나 겨울에는 배낭으로 해도 괜찮은데 좀 더운 날씨에는 배낭을 매게 되면 이거는 주행 퍼포먼스에 큰 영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 국토종주의 메인 주 자전거가 되는 티티카카 P9HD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